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의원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 토론회 발언이 지금 여러 언론을 통해서 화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박근혜 정부가 잘하든 못하든 분명히 공이 있다. 요까지는 맞는 말 같기도 한데요. 그런데 외교 기밀을 깨버렸다는 건 옳지 않다. 이거는 또 현 정부에 대해서 이야기겠죠. 박영선 의원이 여기에 대해서 반박을 했습니다. 인용문 열고요. 일본 외무대신 발언인가 하는 착각이 든다. 인용문 닫고. 이 문제와 더불어서 박영선 의원이 오랫동안 집중해온 문제인 이 다스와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의혹, 서울시장 출마 관련 입장까지 두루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박영선 의원께서는 저를 한 대여섯 번 보셨을 건데 제가 누군지는 잘 모르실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laughs> 네.
어, 이번 오랜만에 그래도 언론 앞에서 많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그동안에 좀, 음, 뭐라 그럴까요? 언론과 이렇게 대화하시는 기회가 적었죠, 상대적으로. 그죠?
네, 그렇습니다. 좀 공부 좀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공부하셨습니까?
예. 도시 공부를 좀 했습니다.
도시 공부요?
네, 제가 도시지리학을 전공했는데요.
예.
어, 대학교 때 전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취미로서 그냥 관심 갖고 쭉 봐왔었는데, 아, 이제 이걸 좀 본격적으로 들여다봐야 되겠다 생각해서 한 일 년여 동안 과거 책도 들여다보고 또 새로운 트렌드도 보고 해서 요즘 도시 재생과 스마트 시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네.
음, 뒤에서 여쭤보게 되어 있지만 서울시장 관련해서도 제가 궁금한 생각이 확 드네요. 먼저 <laughs> 순서대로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해서 이야기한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일본 외무대신인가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떤 측면에서 그렇다는 겁니까?
네네. 이 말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 입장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오늘 김성태 그 어제 이제 그 제이티비씨 그 토론회에서의 발언은 어, 일본의 논리를 그대로 이제 그 발언하는 듯한 그런 착각을 일으킬 정도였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혹시 일본 외무대신이 발언한 건가 하고 제가 다시 이제 읽어봤더니 아니더라고요.
네. 네. 음.
근데 이 위안부 문제는 그 전쟁 기간 동안에 이제 여성을 성노예로 삼은 인권 문제이면서 또 반인륜 전쟁 범죄인데요.
네.
어, 단순히 한국 여성에 대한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이제 아시아의 여러 국가에서 같은 일이 일어났으니까요.
예.
또 특히 반인륜 전쟁 범죄는 시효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 독일은 이 홀로코스트, 다시 말하면 나치의 유태인 학살과 같은 반인륜 범죄에 대해서 어, 피해 국가와 피해자들에게 아주 깊이 있는 사과를 하고 배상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면에서 저는 일본이 이 부분을 좀 통 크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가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건물 유리창 함부로 깨면 안 되지만 안에 불났고 사람이 있으면 유리창 깨서라도 사람을 구해야 된다. 그래서 비유법을 쓰신 것 같은데 외교 비밀이라 하더라도 잘못된 합의는 내용을 밝혀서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 이런 내용이신 것 같은데 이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아, 예, 저는 동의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위안부 문제가 만약에 내 딸이나 내 어머니가 이런 일을 당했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과연 그런 어떤 자유한국당과 같은 김성태 원내대표님이 어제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발언을 할 수 있을까?
네. 예. 예. 네.
저는 이런 시각에서 이건 출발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 김성태 원내대표님이 참 시원시원하시고요.
예.
또 얘기도 잘 통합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의원님 중에 한 분인데 어제 좀 너무 많이 나가셨다.
음. 네.
그리고 또 제가 여성 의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분명하게 언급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그렇게 제가 페북에다가 글을 썼습니다.
음. 네. 그러셨군요.
네.
김성태 원내대표가 차라리 앞뒤 그 문장을 빼버리고 외교적인 합의가 된 부분에 있어서 어, 삼십 년 동안 가져가는 게 일반적인 관례인데 이것을 미리 들추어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과정에서의 외교적 문제, 마찰에 대해서는 정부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접근을 했으면 좀 괜찮았을까요?
어, 뭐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죠.
예.
그런데 이 사안 자체가 지금 그 일본이 너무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한국 정부나 한국 국민들에게 강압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잖아요.
예.
다, 다, 뭐 다시는 뒤로 돌아갈 수 없다. 뭐, 네, 불, 네, 그렇습니다.
불가역성. 그것도 우리 정부에서 먼저 꺼낸 말이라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런 일반적인 논리에 이 문제를 대입하기에는 아주 힘들죠.
네.
네.
어, 박영선 의원 그러면 경제 쪽으로도 상당히 이, 뭐라 그럴까요? 어, 국회 의정 활동이 활발하신 분 중에 하나인데, 예, 다스 문제 한번 여쭤볼까 합니다.
예.
다스 누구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스요.
예.
<laughs> 국민들이 이미 답을 저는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이 해답은 이미 검찰 캐비넷 속에 있습니다.
음.
요즘 검찰이 굉장히 이제 수사를 열심히 하는데요.
네.
어, 진작에 이렇게 했으면 아마 이미 다스의 주인은 밝혀졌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예.
또 언론들도 요즘은 좀 적극성을 띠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전화하는 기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예. 어떤 쪽으로 많이 질문을 하던가요?
어, 그동안에 혹시 뭐 얘기 못한 거 있으면 지금 얘기 좀 해달라. <laughs> 뭐 이제 이런 내용인데요.
예.
어, 저는, 어, 이 다스와 관련해서는 언론도 이미 어느 정도의 그 결론은 알고 있는데 그 결론을 연결시킬 링크, 다시 말하면 고리를 찾고 있는 것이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네.
예.
그 고리를 아직 못 찾았거나 아니면 찾았는데 확증을 아직 못 잡았다 이렇게 보시는 거군요.
찾았는데 확증을 아직 못 잡았다. 이, 이게 더 훨씬 더 가깝겠죠.
예.
네.
그 최순실 청문회 하실 때 김성태 의원이 당시 청문회 그 위원장이라고 합니까? 위원장이셨고, 그죠?
네네.
그때 박영선 의원한테 엄청나게 많은 제보가 갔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 그 제보의 한 몇 퍼센트를 다 국민들께 공개를 하셨다고 보십니까?
제가 한 절반 정도?
어, 나머지 오십 퍼센트 절반 정도는 아직도 갖고 계시는 거네요, 그러면.
네. 그렇습니다. 예.
음, 언젠가 때가 되면은 그런 것들이 하나의 기록으로 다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죠?
그렇죠. 그런데 이제 그 제보라는 게요.
네.
이제 뭐 그 제보를 전해주는 사람의 열정이 녹아 있는 거라서 저는 굉장히 소중하게 다뤄야 된다고 생각하는 입장이고요.
네. 예.
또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예를 들면 공연하게 피해를 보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도 어 저희가 어 방어해 줄 건 방어해 줘야 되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절반만 지금까지 그 공개를 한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죠. 예. 음. 사실 제가 앞에서 그거를 여쭤보고 싶었어요. 엠비씨 출신이시잖아요.
네.
엠비씨의 지금, 음, 정상화 과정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번 여쭙고 싶었는데 좀 뜬금없이 가운데 제가 질문을 <laughs> 끼웠습니다.
엠비씨는 뭐 이제라도 저렇게 정상화의 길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너무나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그동안 너무 오랜 시간 상처가 깊어서요.
예.
저 상처를 빨리 치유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음. 예.
아, 그런데 엠비씨가 그 상처가 치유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아, 그렇게 보입니다.
음.
예.
정수장학회가 엠비씨의 최대 지주죠.
그렇습니다. 예.
그 상황에서 엠비씨가 개혁할 수 있습니까? 혁신이 될 수 있습니까?
어, 뭐, 그 주주 문제는 사실은 뭐 정확, 그, 그거, 그 전체의 어떤 그 상황을 좌지우지할 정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군요.
왜냐하면 그 정수장학회가 갖고 있는 그 주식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과반을 넘지 않기 때문에 그 나머지 칠십 퍼센트의 주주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저는 그 결정권이 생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예. 자, 다시 이제 본론으로 좀 돌아와서요.
네.
정봉주 의원 이야기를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사면 복권됐거든요.
예. 네.
어, 검찰이 최근 수사 중인 이명박 전 대통령의 관련 의혹, 그 다음에 비비케이 주가 조작 사건 자체와 좀 거리는 있지만 이게 정봉주 의원이 사면이 다스의 실체를 밝히는데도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계속해서 제가 다스 질문을 드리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저는 정봉주 의원의 사면과 뭐 다스 수사의 실체와의 함수관계는 그렇게 깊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정봉주 의원의 사면은 억울한 사람에 대해서 정의를 바로 세우는 이제 그런 차원의 일이었다.
음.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요.
네.
너무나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다. 그래서 제가 지난 구월, 작년 구월 사일에 대정부 질의를 통해서 법무부 장관에게 이 사면 문제, 복권 문제를 거론을 했던 거죠. 먼저.
네, 예.
어, 그 당시에는 뭐 제가, 어, 그렇게, 아, 이걸 연말까지 과연 될까라는 어떤 이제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그 의문이 조금 있었습니다만은, 네, 우려가 좀 있었습니다만은,
음. 네. 우려가 있으셨군요. 예. 예.
그 해가 넘기기 전에 이, 이 일이 마무리돼서 너무 다행이고 너무 기뻤습니다.
예.
네.
혹시 저기 복권시켜드렸는, 뭐 시켜드렸다는 표현이 좀 이상합니다. 복권이 되셨는데 이게 서울시장 후보를 놓고 두 분이 경쟁해야 되는 관계로 발전될 가능성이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아, 뭐 저는 에, 정봉주 의원이 그 어떤 자신의 이제 에, 정치적 그 이제 첫 발을 내디뎌야 되지 않습니까?
예. 네.
그래서 굉장히 신중할 거라고 생각하고요.
네.
또 그런 상황이 되더라도 저는 굉장히 환영합니다.
예.
왜냐하면 그 젊은 서울을 만들어가는 하나의 연대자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지금 서울이 많이 낡았지 않습니까?
네. 어, 어떤 의미에서 낡았다고 보시는 겁니까?
오늘 아침에 기사도 보면은요, 서울의 고령화 현상이 너무 심각하고요.
예. 예.
또 출산율이 대한민국이 일 점 삼인데요.
예.
서울은 영 점 구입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은 서울의 젊은이들이 외곽으로 다 떠나고 있다는 거거든요. 서울에 살 수가 없어서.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이 서울의 집값 문제라든지 지금 또 서울의 어떤 그 중요한 부분의 도심 재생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 이 낡은 서울의 문제를 저는 반드시 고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지방으로 가는 건지 해외로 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서울에 집중되는 현상이 어느 정도 완화된다는 건 오히려 어떤 면에서 보면 긍정적인 측면도 있지 않을까요?
그것을 긍정적인 측면으로 보려면 어, 세대별로 골고루 그런 현상이 있었, 있어야죠. 그런데 지금 서울에서 집중적으로 경기도로 이사가는 사람들이 삼십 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삼십 대가 확 줄어드니까 서울이 고령화되고 출산율이 떨어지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 도시는 쇠퇴하게 됩니다.
음.
이 도시가 쇠퇴하면 그 더군다나 수도가 그렇게 쇠퇴를 하게 되면 그 나라의 경제 발전에도 엄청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바로 잡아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문재인 정부에서, 네.
그래서 서울에 새로운 에너지가 필요한 그런 시점입니다.
음.
네.
어, 공오공삼 번님이 이, 아, 구일구, 구일육육 번님이네요. 오랜만에 나오셨네요. 화이팅 하시고 멋진 정치 기대합니다 하셨는데, 말 나온 김에 조금 더 여쭤보겠습니다. 지금 미국이나 이런 유럽의 대도시를 보더라도 사실 도심 지역이라고 하는 것은 상업 지역이 돼서 낮 시간에 일대 모였다가 저녁이 되면 외곽지대, 삶의 주거지대로 빠지고 있는 그런 공동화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 게 일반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서울에 너무 인구가 집중된다는 측면에서는 지금 집값이 올라가고 있는 측면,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 측면에서 서울시장이 되신다면 이 부분은 어떻게 고민하실 겁니까?
저는 이 공동화 현상은요, 이십 세기형 도시의 형태고요.
예.
이십일 세기형 도시의 형태는 이 공동화 현상을, 어, 새롭게 활기찬 곳으로 만드는 것이 이게 이제 시장이 해야 될 굉장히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겠죠. 예.
그래서 저는 서민도 도심에 살아야 한다, 당당하게.
예.
이것을 저의 그 중점 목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서민도 도심에 살아야 된다.
네.
알겠습니다. 임종석 실장이 제가 지금 왔다 갔다 하죠. 그죠? 조금 질문이.
<laughs> 괜찮습니다.
예.
네네.
워낙 뭐 방송을 잘 하시니까요. 임종석 실장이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만난 거 적절합니까?
네. 저는 어떤 이유로 만났는지에 대해서 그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요.
네.
이것이 적절한지 아닌지에 대한 코멘트를 하는 거는 지금 부적절해 보입니다.
만약에 어, 자유한국당의 한 음, 정부가 비서실장이 이병기 비서실장이나 뭐 어떤 비서실장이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만났다 그러면은 야당에서 그때 야당이던 더불어민주당은 어떻게 이야기했을까요?
어, 왜 만났느냐의 목적이 중요한 거죠.
그렇겠죠.
왜냐하면 비서실장은 누구나, 누구를 만날, 누구든지 만날 수 있으니까요.
예.
저도 며칠 전에 만났거든요.
아, 그럼요. 네.
네.
뭐라고 그러시던가요? 임종석 비서실장이.
어, 그냥 뭐, 한 시간 정도? 어, 아주 많은 얘기를 나눴는데요.
네.
음, 그 중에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 게 아마 유에이이 문제이실 텐데, 유에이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네.
그러니까 야당과 언론이 너무 나갔기 때문에 이거를 좀 일일이 대응하기가 굉장히 좀 그렇다.
예. 꼬여버렸다 이 말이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야당하고 언론이 너무, 너무 앞서 나가버려가지고, 근데 그 나간 방향이 잘못됐다는 거죠.
음, 네. 음,
그래서 청와대가 이제 와갖고 그게 뭐 그걸 갖다 일일이 대응한다는 거가 어, 좀 그렇다.
네.
뭐 이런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네.
네.
저, 박영선 의원님.
네.
서울시장 출마 마음 정하신 거 맞죠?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네.
음, 가까이 갔다는 말씀은 뭐 다 결정하셨다는 말씀으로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만약에 박원순 시장이 삼선을 결정하면 당내 경선에서 박원순 대 박영선이겠습니까?
네.
아니면 박영선 대 정봉준이겠습니까?
정, 공, 아.
정봉주.
<laughs> 그 뭐 아직 그 어떤 가정을 놓고 이야기하기는 조금 아직 이른 시점인 것 같고요.
네.
한 가지 분명한 거는요. 박원순 시장과 박영선. 이게 이니셜이 비읍, 이응, 시옷이 똑같습니다.
그러네요.
네, 고향도 똑같고요.
예.
네, 그래서 여성 어, 비읍, 이응, 시옷이냐, 남성 비읍, 이응, 시옷이냐, 뭐 이런 정도의 <laughs> 예, 코멘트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사천. 예. 그 요즘 언론, 오늘 언론을 보니까 삼철 시대가 다시 이 기로 들어선다 이런 찌라시가 나도는 것 같던데 어떻습니까? 전해철 의원이 서울시장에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전해철 의원은 경기도지사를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 경기도지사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네.
전해철 의원은 어떻게 경기도지사 생각이 있던가요?
어, 생각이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어, 서울과 경기도 수도권 상당히 좀 재밌어지는 그런 뜨거운 경쟁 시장이 되어 있군요. 어쨌든 좋은 결과 내시길 바라고 저번, 어, 저 뭐죠? 어, 청문회 때 아주 활약을 하셔서 국민들 내리에 우리 박영선 의원은 훌륭하신 의원으로 그렇게, 예, 인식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의원이었습니다.
예, 저는 동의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위안부 문제가 만약에 내 딸이나 내 어머니가 이런 일을 당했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과연 그런 어떤 자유한국당과 같은 김성태 원내대표님이 어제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 발언을 할 수 있을까?
네. 예. 예. 네.
저는 이런 시각에서 이건 출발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 김성태 원내대표님이 참 시원시원하시고요.
예.
또 얘기도 잘 통합니다. 그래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의원님 중에 한 분인데 어제 좀 너무 많이 나가셨다.
음. 네.
그리고 또 제가 여성 의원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분명하게 언급을 할 필요가 있지 않나 해서 그렇게 제가 페북에다가 글을 썼습니다.
음. 네. 그러셨군요.
네.
김성태 원내대표가 차라리 앞뒤 그 문장을 빼버리고 외교적인 합의가 된 부분에 있어서 어, 삼십 년 동안 가져가는 게 일반적인 관례인데 이것을 미리 들추어서 다시 한번 들여다보는 과정에서의 외교적 문제, 마찰에 대해서는 정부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접근을 했으면 좀 괜찮았을까요?
어, 뭐 일반 대신이 발언한 건가 하고 제가 다시 이제 읽어봤더니 아니더라고요.
네. 음.
근데 이 위안부 문제는 그 전쟁 기간 동안에 이제 여성을 성노예로 삼은 인권 문제이면서 또 반인륜 전쟁 범죄인데요.
네.
단순히 한국 여성에 대한 문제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이제 아시아의 여러 국가에서 같은 일이 일어났으니까요.
예.
또 특히 반인륜 전쟁 범죄는 시효가 없습니다. 아, 그런데 독일은 이 홀로코스트, 다시 말하면 나치의 유태인 학살과 같은 반인륜 범죄에 대해서 어, 피해 국가와 피해자들에게 아주 깊이 있는 사과를 하고 배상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면에서 저는 일본이 이 부분을 좀 통 크게 받아들일 필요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정의당 노회찬 원내대표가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건물 유리창 함부로 깨면 안 되지만 안에 불났고 사람이 있으면 유리창 깨서라도 사람을 구해야 된다. 그래서 비유법을 쓰신 것 같은데 외교 비밀이라 하더라도 잘못된 합의는 내용을 밝혀서 국민들이 알아야 된다. 이런 내용이신 것 같은데 이 말씀에 동의하십니까?
아, 예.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의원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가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 토론회 발언이 지금 여러 언론을 통해서 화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박근혜 정부가 잘하든 못하든 분명히 공이 있다. 요까지는 맞는 말 같기도 한데요. 그런데 외교 기밀을 깨버렸다는 건 옳지 않다. 이거는 또 현 정부에 대해서 이야기겠죠. 박영선 의원이 여기에 대해서 반박을 했습니다. 인용문 열고요. 일본 외무대신 발언인가 하는 착각이 든다. 인용문 닫고. 이 문제와 더불어서 박영선 의원이 오랫동안 집중해온 문제인 이 다스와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의혹, 서울시장 출마 관련 입장까지 두루 한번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박영선 의원께서는 저를 한 대여섯 번 보셨을 건데 제가 누군지는 잘 모르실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laughs> 네.
어, 이번 오랜만에 그래도 언론 앞에서 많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그동안에 좀, 음, 뭐라 그럴까요? 언론과 이렇게 대화하시는 기회가 적었죠, 상대적으로. 그죠?
네, 그렇습니다. 좀 공부 좀 하고 있었습니다. 예.
어떤 공부 하셨습니까?
도시 공부를 좀 했습니다.
도시 공부요?
네, 제가 도시지리학을 전공했는데요.
예.
어, 대학교 때 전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냥 취미로서 그냥 관심 갖고 쭉 봐왔었는데, 아, 이제 이걸 좀 본격적으로 들여다봐야 되겠다 생각해서 한 일 년여 동안 과거 책도 들여다보고 또 새로운 트렌드도 보고 해서 요즘 도시재생과 스마트 시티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네.
음, 뒤에서 여쭤보게 되어 있지만 서울시장 관련해서도 제가 궁금한 생각이 확 드네요. 먼저 <laughs> 순서대로 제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자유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해서 이야기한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일본 외무대신인가 이런 말씀하셨는데 어떤 측면에서 그렇다는 겁니까?
네네. 이 말이라는 것은 어떤 사람 입장에서 이제 이야기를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예.
오늘 김성태 그 어제 이제 그 제이티비씨 그 토론회에서의 발언은 어, 일본의 논리를 그대로 이제 그 발언하는 듯한 그런 착각을 일으킬 정도였어요.
네. 음.
그래서 제가 혹시 일본 외무대적으로 할 수 있는 얘기죠.
네. 예.
그런데 이 사안 자체가 지금 그 일본이 너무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 한국 정부나 한국 국민들에게 강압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잖아요.
예.
다, 다, 뭐 다시는 뒤로 돌아갈 수 없다. 뭐, 네, 불, 네, 그렇습니다.
불가역성. 그것도 우리 정부에서 먼저 꺼낸 말이라 그러더라고요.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국민들 입장에서는 그런 일반적인 논리에 이 문제를 대입하기에는 아주 힘들죠.
네.
네.
어, 박영선 의원 그러면 경제 쪽으로도 상당히 이, 뭐라 그럴까요? 어, 국회 의정 활동이 활발하신 분 중에 하나인데, 예, 다스 문제 한번 여쭤볼까 합니다.
예.
다스 누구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스요.
예.
<laughs> 국민들이 이미 답을 저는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이 해답은 이미 검찰 캐비넷 속에 있습니다.
음.
요즘 검찰이 굉장히 이제 수사를 열심히 하는데요.
네.
어, 진작에 이렇게 했으면 아마 이미 다스의 주인은 밝혀졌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예.
또 언론들도 요즘은 좀 적극성을 띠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한테 전화하는 기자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네.
예.